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하체 동작의 분리, 하체 주도형 스윙을 할 수 있는 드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골프 역학을 연구하고 있는 권영후박사 세미나에서 나왔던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지면반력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권영후박사의 제자인 크리스 코머가 타이거 우즈의 스윙 자문을 해주게 되면서 굉장히 이슈가 됐었고 유명해졌던 단어였죠. 내용을 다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세미나에 있었던 아주 중요한 포인트만 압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고민, 잘 안 되는 거, 문제점은 전체 동작의 패턴 중에 미숙한 백스윙과 미숙한 다운 전환 동작, 그리고 상하체가 같이 움직이는 그런 동작, 또 빈약한 하체 활용, 빈약한 지면 활용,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조화롭지 못하고 상체가 먼저 열리는 뭐 이러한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교정할 수 있는, 상하체 동작을 분리하고 하체 주도형 스윙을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는 왼쪽으로 타겟 방향으로 중심 이동을 잘 하지 못하는 분들은 공을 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셋업을 하고 백스윙을 만든 다음에 왼발을 디디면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백스윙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 다시 백스윙 올라가고 왼발을 딛고 던지고 딛고 던지는 동작을 해주는 겁니다. 타겟 방향으로 왼쪽으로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 하체 주도형 스윙이 안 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먼저 연습을 해보고요. 백스윙이 미숙한 분들, 완벽하게 백스윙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 분들은 이런 스텝을 반대로 쓰면서 백스윙 쪽으로 동작을 좀 만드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올라가서 딛고, 올라가서 딛고, 올라가서 딛고, 백스윙 방향으로 오른발을 디디면서 백스윙을 하고요. 디디면서 다운스윙을 하고, 오른쪽으로 중심이 잘 안 넘어오는 분들, 백스윙 동작이 완벽하게 만들어지지 않는 분들, 오른발 디디면서 백스윙, 스윙, 딛고 스윙, 딛고 스윙을 하게 되면 백스윙 때도 완벽한 동작을 만들 수가 있죠. 간단한 연습 방법입니다. 왼쪽으로의 중심 이동 먼저 시도하고요. 두 번째는 오른쪽으로 백스윙 방향으로 딛는 동작을 익히면서 양쪽 다 지면을 활용하는 그런 백스윙 그리고 다운스윙 전환 동작을 익히는 게 첫 번째입니다. 요 동작을 연습하면서 연습장 가서 몸풀듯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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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스윙에 되게 큰 발전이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연습 방법은요, 세 단계로 나눠지는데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공을 치지 않고 왼손으로 그냥 클럽을 편안하게 잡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에다가 클럽을 딱 얹어두고 셋업 자세를 만드는 겁니다. 이 상태로 백스윙 방향으로 반동을 주면서 하나, 둘, 셋 하고 스윙을 연결시키는 걸 해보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방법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여러분들 군대 다 다녀오셨죠? 반동 준비! 하면 <laughs> 셋업을 딱 하고 왼손으로 클럽을 잡고 어깨에 걸친 다음에 반동 준비! 하면 오른손을 오른쪽 골반 위에 딱 얹어두세요. 반동 준비! 자, 반동, 반동 시작! 하나, 둘, 셋, 스윙! 이렇게 첫 번째 단계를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반동을 이렇게 세 번이나 주지 않고 한 동작으로 이 동작이 이루어질 수 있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잡고 준비를 한 다음에 한 번에 올라갔다가 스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반동을 주면서 동작을 만들고, 두 번째는 원피스로 한 번에 쫙 스윙을 할 수 있는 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 자, 세 번째는 똑같은 방법인데, 자, 준비를 해놓고 백스윙을 하면서 왼발을 딛는 동작을 해주는 겁니다. 자, 걸쳐놓고 백스윙을 하면서 왼발을 디디면서 스윙, 스윙, 백스윙 하면서 왼발 디디면서 스윙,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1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동작을 순차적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 상하체 분리 동작 그리고 하체 주도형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이 연습이 효율적이 되려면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하나 잡아주는 게 좋아요. Alignment stick 아니면 클럽을 내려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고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이 방향대로 백스윙을 만들었다가 이 방향대로 클럽을 던져 줄 수가 있거든요. 자, 놓인 alignment stick 방향으로 백스윙을 이렇게 만들고, 가이드라인이 없으면 몸이 이렇게 들리거나 일로 휘두르거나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고 백스윙하고 스윙, 이렇게 동작을 해주는 겁니다. 요 동작의 또 다른 장점은요, 엎어치는 동작이 나온다고 하면 하는 분들은 손이 이렇게 나올 텐데 조금 더 과도하게 백스윙을 틀었다가 가이드라인 우측으로 클럽을 던지는 연습을 하게 되면 스윙 궤도 또한 in to out으로 바꾸면서 좋은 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죠. 이 동작이 처음에 잘 안 되는 분들은 이런 동작이 나올 겁니다. 상하체 동작이 분리가 되지 않고 상체가 일찍 열리는 분들, 아웃인의 스윙 궤도를 가진 분들은 방금 했던 동작처럼 이런 동작이 나올 텐데, 순차적인 그 동작의 움직임이 좋아지게 되면 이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쫙, 쫙, 쫙 클럽을 던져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을 치기 전에 이렇게 트레이닝 또 연습을 하게 되면 지면을 누르는 힘, 그리고 몸의 올바른 순차적인 움직임을 잘 익힐 수가 있을 겁니다. 상하체 동작의 분리, 그리고 하체 주도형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려운 동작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연습장 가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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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동 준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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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딱, 원피스! 마지막은 올라가다가 왼쪽으로 보내는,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순차적인 동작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꼭 연습장 가서 공 치기 전에 아니면 공 중간중간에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